자, 시작됐네요. 이제 또 사자우로, 아, 사자우래. 확성기로 이제 시작됐습니다. 자, 심 없이는 사냥이 안 되나요? 심 없이 사냥하고 심 필요하면 priest 키우셈. 노경심 삼백이 말이 되냐? 진짜 심비 삼백? 월급으로 치면 삼백팔십팔만 원이다. 안녕하세요. 듀파 지리는 파티 가는 무료경심입니다. 어, 참프리. 야, 진짜 그러니까 옛날 완전 옛날 메이플처럼 이렇게 클레릭이 귀족이면은 이럴 수도 있는데 지금 클레릭의 그 정보나 다 우리가 알고 또 인구수도 많어. 클레릭 진짜 많잖아요. 예민한 문제이긴 한데 물약값, 물약값도 뭐 시간당 백만 원, 백만 메소 이상 나가고 이런 거 저런 거 다 따지면은 이래서 지금 제가 spec up을 구십 이후로 못하고 있긴 한데 애매하네요. 저는 뭐 조금은 비싸다고 생각을 사실은 해요. 염지수 이만 원만 올려줘라. 삼백구십만 주게. 나도 이제 무료 경심 안 가. 그냥 불독한테 친구비 줄래. <laughs> 클레릭이 평생을 남쪽 숲 나무고아원에서 <laughs> 갇혀 지내던 초. 비주류 맨정신으로 하지 말라고 한 직업이니까 실제로 인구수 적었어요. 저도 거기까지만 딱 알고 있어요. 인구수가 확실히 적어서 귀족이었다. 아직도 기억이 남 제가. 그래서 제발 클레릭이란 것을 키워보지 않을래? 하고 알피지 게임 역사상 전무후무한 경험치 버프라는 최상급 가불기를 준 것. 아하, 알겠습니다. 젖소 마스터님, 젖프로. 근데 하루에 몇 시간씩 해야 삼팔팔이 나와요? 아, 진짜 하루에 몇 시간입니까 이거? 일단은 일주일 안 쉰다는 생각으로 해야 되나? 현질 거래 그쪽 가격을 지금 몰라가지고 삼팔팔, 삼백팔십팔만 원 못 번다고? 열두 시간 곱하기 삼백만 곱하기 삼십 일 현재 매수값 하면 삼백팔십팔만 원이다. 일단은 <laughs> 주 칠 일? 주 칠 일 기준. <laughs> 아니 근데 주 오 일에도 일단은 진짜 삼백이 보장된다는 거 아니야? 휴, 백수라서 다행이다. 아, 아니다. 그것만 보고 있었습니다. 역시 새벽은 고학이지. 한 이십만 차이 났나 시동에서. 저도 사실 이제 조금 이게 부담이, 돈이 많을 땐 괜찮은데 돈이 이제 별로 없을 때는 부담이 많이 돼서 경심판만 갑니다 저도. 아니 근데 신비 이런 거는 누가 정하는 건가요? 어쩌다가 이렇게 진짜 가격이 되는 거야? 뭐 어떤 기준이라는 게 있나요 이게? 요 정도로 하고요. 한번 댓글로 한번 남겨주세요. 이 신비 조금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저는 소신 발언하자면은 약간은 비싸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Honey, I'm a perfect ten. What does perfect even mean? Is there even such a thing? Oh, can we switch up all the rules and imagine a utopia?